안녕하세요. 월클 토토 프리뷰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저희 멤버방 수익 인증 사진입니다. 적중하신 멤버방 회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가족방에선 더욱더 자세한 언오버 조합에 도움을 드리고 있으며 저희 최종 조합 픽 공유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디트피스 대 뉴올펠리입니다. 디트로이트는 지난 홈경기에서 보스턴에 패했습니다. 상대는 테이텀과 할러데이, 호포드 등이 빠진 상황이었는데 이 쿼터 이후 상대에게 큰 리드를 허용했습니다. 듀런의 결장 속에 선발 출전한 와이즈먼이 이십사 득점 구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이번 시즌 최고의 활약을 했지만 외곽에서 압도당했습니다. 커닝햄과 아이비 등의 삼 점 성공률이 너무 떨어졌습니다. 그래도 트로이 브라운과 포니에 등 베테랑 swingman들이 나름 역할을 하며 커닝햄을 지원 중입니다. 뉴올리언스는 마이애미 원정을 승리하며 클리퍼스와의 간격을 더 좁혔습니다. 이제 서부 사 위가 눈앞에 다가온 상황인데 홈 어드밴티지를 일 라운드부터 노리고 있습니다. 잉그램이 부상으로 빠진 경기였지만 허브 존스가 선발 출전해 공수에서 활약했고 트레이 머피는 폭발적인 외곽포를 터뜨렸습니다. 맥컬럼이 삼십 점 경기를 하며 부진했던 자이온을 지원한 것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디트는 시즌 막판 들어 프론트코트에서 부상자가 대거 속출했습니다. 젊은 코어를 믿었기에 보그다노비치와 알렉 벅스 등을 트레이드할 수 있었는데 감독이 원한 로테이션을 가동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잉그램이 무리해서 돌아오진 않겠지만 트레이 머피와 마샬 등이 공백을 메울 것이고 직전 경기 부진을 털어내기 위해 자이온이 초반부터 전력을 다할 뉴올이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뉴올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엘에이 클리퍼스 대 필라 칠십육입니다. 엘에이 클리퍼스는 포틀 원정 연전을 쓸어담고 한숨을 돌렸습니다. 웨스트브룩의 손 부상 이후 생긴 bench handler 리스크로 승률이 많이 떨어졌고 파웰도 부상을 당했는데 하위권 팀 상대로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부진하던 폴 조지가 평균 삼십 점을 뽑아냈고 레너드와 하든 등 베테랑 올스타들도 역할을 충분히 했습니다. 보스턴 주니어와 커피, 타이스 등 벤치도 잘해준 포틀 원정이었습니다. 필라델피아는 레이커스 원정에서 패하며 순위 경쟁에서 점점 더 밀리는 모양새입니다. 최근 부상으로 인해 출전과 결장을 반복했던 해리스가 복귀해 사십일 분을 소화하며 십육 점을 기록했지만 야투 성공률이 삼십삼 퍼센트에 불과했고 맥시는 삼 점 여덟 개 중 일곱 개를 실패했습니다. 라우리와 힐드 등 새로 가세한 베테랑들이 힘을 내고 있지만 주축 선수들의 결장이 큽니다. 필라는 맥시와 우브레 등이 매 경기 사십 점 정도를 합작하고 있지만 벤치에서 힐드를 제외하면 확실하게 득점해줄 선수가 없습니다. 벤치가 어느 정도 역할을 해주는 데다 폴 조지가 살아나며 카와이 레너드의 득점 부담이 줄어든 클리퍼스가 경기를 주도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클리퍼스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마이히트 대 클리캐벌입니다. 마이애미는 뉴올 상대로 졸전 끝에 홈에서 패했습니다. 삼 쿼터까지 득점 합이 육십 점대에 그칠 정도로 득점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었는데 마흔 개 이상 시도한 삼 점 성공률이 이십 퍼센트대에 불과했습니다. 버틀러가 돌파로 그나마 득점하긴 했지만 밀스와 요비치, 마틴의 야투가 터지지 않았습니다. 덩컨 로빈슨마저 부상을 당하며 기존의 타일러 히로와 러브까지 부상 결장자가 너무 많습니다. 클리블랜드는 미네소타 원정에서 전반을 앞서며 승리를 가져가는 것으로 보였지만 후반 경기 모멘텀을 내주며 패했습니다. 알렌이 고베어와의 골밑 대결에서 밀리지 않으며 제공권 경합을 했고 모리스와 메릴 등이 벤치에서 십 득점 이상을 했는데 갈란드와 르버트 등 백코트의 야투 성공률이 아쉬웠습니다. 클블은 미첼이 사월 초까지 결장하기에 갈란드가 볼핸들러와 스코어러 역할을 동시에 해야 하는데 미첼의 공백이 커 보입니다. 버틀러가 오코로와 르버트 등 매치업을 상대로 확실하게 우위를 가져가며 내 외곽에서 득점할 것이고 아데바요가 알렌과의 골밑 대결에서 밀리지 않을 마이애미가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마이애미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밀워벅스 대 오클썬더 경기입니다. 밀워키는 브루클린 상대로 고전했지만 일 승을 더했습니다. 브리지스와 토마스의 야투를 앞세워 추격한 브루클린에 사 쿼터 역전을 허용했었는데 슈퍼클러치 순간의 집중력이 좋았습니다. 릴라드가 중요한 삼 점 포함해 삼십 점을 몰아쳤고 벤치에서 나온 그린이 시도한 일곱 개의 삼 점 시도 중 다섯 개를 성공했습니다. 쿤보가 경기 도중 부상을 당했지만 다행히 경기를 소화한 점도 팀에는 큰 힘이었습니다. 오클라호마는 토론토 원정을 승리하며 덴버를 제치고 단독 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미네소타가 부상자 이슈로 최근 다소 주춤하고 있기에 덴버와 치열한 선두 경쟁 중인데 밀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포워드진의 높이가 낮다는 점은 있지만 도트와 기디 등이 수비로 만회하고 있고 홈그렌의 최근 야투가 잘 터지고 있습니다. 오클은 덴버와 보스턴 못지않은 주전 전력으로 이번 시즌 호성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골밑 전력이 좋은 팀 상대로는 고전하는 경기가 많았습니다. 쿤보와 포르티스가 매치업으로 나설 윌리엄스와 헤이워드 등을 파워와 높이로 폭격할 수 있고 릴라드가 알렉산더와 득점 대결을 펼칠 밀워키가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밀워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미네울브 대 골든워리 경기입니다. 미네소타는 후반을 압도하며 클리블랜드에 승리했습니다. 타운스가 빠지긴 했지만 부상으로 최근 출전과 결장을 반복하던 루디 고베어와 나즈 리즈가 나란히 돌아와 상대를 높이로 제압했습니다. 고베어는 십오 리바운드와 이 블록으로 골밑을 장악했고 리드는 십팔 점으로 에이스인 에드워즈를 지원했습니다. 최근 컨디션을 끌어올린 카일 앤더슨과 맥러플린 등 벤치 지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인디애나에 패하며 순위 싸움에서 앞서나가지 못했습니다. 커리와 포지엠스키, 잭슨 데이비스 등이 나란히 리바운드 열 개 이상을 잡아내며 제공권에서 앞섰지만 삼 점 야투가 이십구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 커리가 부상에서 돌아온 이후 다소 흔들리기에 경기력 기복이 있습니다. 그래도 크리스 폴과 클레이 탐슨 등 벤치 베테랑들이 잘해주고 있고 쿠밍가가 이 옵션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미네소타는 슈퍼스타로 성장한 에드워즈를 비롯해 고베어와 맥다니엘스 등이 나서는 주전 구간의 공수 밸런스가 좋습니다. 그러나 경기 내내 빠른 템포로 화력전을 펼칠 골스 상대로는 외곽 열세가 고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공권에서는 상대에 밀리겠지만 탐슨과 커리, 쿠밍가 등이 경기 내내 빠른 템포로 득점에 나설 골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골든스테이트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엘에이 레이커스 대 인디페이입니다. 엘에이 레이커스는 필라를 잡고 일 승을 더 추가했습니다. 게이브 빈센트와 반더빌트 등이 부상으로 빠진 이번 시즌이지만 디안젤로 러셀이 팀의 기대치를 해주는 데다 딘위디와 레디쉬 등이 부상으로 빠진 선수들의 공백을 메웠습니다. 사십 세 시즌임에도 여전히 올 엔비에이 레벨의 활약을 하는 르브론 제임스의 존재감도 확실합니다. 인디애나는 골스 원정에서 후반을 압도하며 역전승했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의외로 뒤졌지만 삼 점 성공률이 좋았고 시아캄과 네마드 등이 페인트존 공략으로 리드를 견인했습니다. 그로 인해 시즌 사십 승 고지를 밟으며 동부 사 위권 팀들을 추격했습니다. 부진한 모습으로 일관했던 할리버튼이 살아난 모습도 인상적인데 골스 상대로도 이십육 득점 십일 어시스트로 맹활약했습니다. 인디애나는 할리버튼이 살아나며 팀의 강점인 트랜지션도 좋아졌습니다. 메서린의 부상 이탈에도 벤치 경쟁력도 있습니다. 그러나 네스미스와 터너로는 르브론과 데이비스의 골밑 침투를 저지하기 어렵습니다. 높이 우위를 경기 내내 살릴 레이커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레이커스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월클 토토 프리뷰였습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가족방 입장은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문의 주시면 실시간으로 무료 조합픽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분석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